자, 34번 문제입니다. 아, 한번 빈칸 문제니까 일단 풀어봅시다. 일단은 뭐 빈칸은 기본적으로 주제 얘기를 하는 거고, 그죠? 요 문제는 난이도가 조금 있죠? 아, 당연히 지문 안에 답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 어려운 문제 어떻게 푸는지 한번 보자. 그래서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자고. 자, the term 용어가 있어. 자, anchoring이라는 용어, 그죠? 우리 anchor이라는 단어는 안에 모르면, 그죠? 상관이 없지만, 자, 나중을 위해서 좀 알아놓는 게 좋죠. 요 anchor이란 말은 니네 배 있죠, 배. 배의 닻이야, 닻. 그죠? 니네 정박할 때 이렇게 닻을 무거운 쇳덩어리 내리잖아. 그게 앵커입니다. 그래서 동사로는 닻을 내리다라는 뜻이 있고 고정시키다라는 뜻이 있죠. 닻을 내리면 움직이지가 않으니까 그 정도의 뜻으로 일단은 머릿속에 집어넣어. 나중을 위해서. 그러면 그 용어 anchoring이라는 용어는 introduce 소개됐대 by 롤랜드 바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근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관찰을 했던 사람이야. 그죠? 근데 뭘 관찰했냐? 이렇게 타동사 뒤에 that이 나오면 자, 여지없이 다 접속사죠. 어쩌고 저쩌고를 관찰했던 사람이지. 그러면 요 문장이 일단 중요하겠네. 자, 텍스트 글은 종종 사용이 된다. Next to images 할 때 어떤 이미지 옆에서 종종 사용이 된대. 근데 뭐 하기 위해서? confine 하기 위해서죠. confine. 조금 있다가 confine 정리를 하겠지만 confine은 한정하다야. 한정하다. 제한하다, 한정하다라는 동사. 감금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자, 좀 있다가 요 어근 잠깐 정리를 해줄게요. 그러면 자, 뭘 한정하기 위해서? 의미를 한정하기 위해서. 됐죠? 이미지 옆에다가 텍스트를 종종 사용할 이것을 관찰한 사람, 이 사람에 의해서 anchoring이라는 용어가 도입된 거야. 됐죠? 아, 그러면 이미지하고 텍스트 얘기네. 그죠? 이미지 옆에다가 텍스트를 적는다는 소리지? 어떤 의미를 한정하려고. 그래서 가로친 거니 뭐 거의 자, 포커스. 자, 초점은 어디에 있었대? 어떤 사진들에 있었대. 자, 넘어갑니다. 결국 텍스트하고 이미지 관계다. 넘어간다. 자, of all possible literal or implied interpretation an image. 자, could elicit. 자, 일단은 요 문장 보면 구조를 잘 봐야죠. 요 콤마 뒤에 일단은 텍스트 얘가 주어고요. would point가 동사죠. 얘가 주어 동사고요. 요 콤마를 찍어서 앞에 of 어쩌고 저쩌고 전부 다 수식어죠. 그죠? 이거를 우리가 눈에 빨리, 그죠? 눈치를 까야 돼. 그러면 모든 가능한 literal 있는 그대로, 원래 글자 그대로의라는 형용사입니다. 자, 있는 그대로 혹은 implied, imply가 내포하다, 암시하다니까 내포된 해석들 중에서.
문장 앞에 of가 나오고 이렇게 복수명사가 나오면 뭐뭐들 중에서야. 뭐뭐들 중에서. 니네 one of 들어봤잖아. 우리 one of 어쩌고 저쩌고 복수 나오면 뭐뭐들 중에 하나. 그죠? 뭐 some of 뒤에 복수 나오면 뭐뭐들 중에 일부. 그죠? 이렇게 해석했잖아. 그죠? 그러면 뒤에 보니까 image could elicit. elicit 이란 말은 밑에 주에 달아놨죠. 이끌어내다 여기 보이죠? 일단은 주를 잘 읽고 고3을 위해서는 알아내. 자, 미리 우리가 정리를 해놔. 이끌어내다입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에 야, 이미지가 이끌어내. 근데 목적어가 없죠? 그러니까 뭔가 불완전한 문장이네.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which가 지금 빠져 있는 거지. 이미지가 뭐 할 수 있는, 이끌어낼 수 있는 모든 가능한 있는 그대로 아니면 내포된 해석들 중에서 텍스트라는 것은, 글이라는 것은 포인트 할 거래. 그죠? 우리 포인트 하면 가리키다라는 동사에서 나왔잖아. 그죠? 자, 방향을 가리키는 게 딱 꼭 집어 얘기하는 게 포인트니까 요 towards 보이죠? 그러니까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어디로 이끌어 갈 거래. 그죠? desired 바람직하고 specific 구체적인 어떤 방향을 향해서, 됐죠? 그 보는 사람을 끌어갈 겁니다. 그 역할이 텍스트라는 소리야. 됐지? 아, 어떤 이미지가 있는데 이미지 옆에 텍스트를 사용하는 목적이 결국 이거네. 됐잖아. 니네 생각해봐. 어떻게 보통 그냥 그림으로 돼 있어. 그럼 그림이, 그죠? 이끌어낼 수 있는 있는 그대로 아니면 내포된 해석들이 연락이 많을 거 아니야. 그 중에서 텍스트라는 것은, 텍스트의 기능은 뭐란 소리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죠? 아까 그 텍스트가 어디 있다 그랬어? 이미지 옆에 딱 텍스트 글자를 딱 적어 놓는다는 소리 아니야. 이미지 옆에. 그러니까 그 글을 쓰는, 아, 뭐, 그 뭔가를 만든 그 제작자의 바람직, 그 사람이 바라는 desired니까. 그리고 구체적인 어떤 방향이 있을 거 아니야. 그쪽을 향해 끌어가는 게 텍스트. 그럼 텍스트의 기능이 바로 그거네. 텍스트를 괜히 적는 게 아니네. 그래서 뭐 얘기했어? advertising을 얘기한 겁니다. 광고에서 볼 때, 광고 안에서 바스가 주장하기를, 자, 중간에 끼어 들어갔습니다. 다 필요 없어. As 다음에 자, 동사가 주어 동사 나왔죠? 삽입절입니다. 바스가 주장하는 것처럼 광고 안에서 symbolic message는 상징적 메시지는, 됐습니까? 상징적 메시지야. 니네 광고에서 어떤 그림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떤 상징하는 메시지가 있겠죠. 그 그림 안에. 그 상징적 메시지라는 것은 does not guide identification but interpretation. 자, not A but B입니다. A가 아니라 B. 됐죠? 그럼 걔는 뭐 하지 않는데? 상징적 메시지는 뭐 하지 않는데? 가이드하는 게 아니래.
됐죠? 뭘 가이드하는 게 아니래? 자, A but B죠. A가 아니라 B라 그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 not A but B가 은근히 중요하죠. 어? Identification이 식별이야, 식별. 그죠? 식별이 아니라 interpretation, 해석. 요 해석을 가이드하는 거래. 그게 symbolic message래. 광고 속에서. 선생님 좀 어려워요. 더 읽어보자. 자, 그 다음 보세요. The viewer is not asked. 그래서, 야, 그 보는 사람, 뭘 보는 사람이야? Symbolic message를 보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그 광고. 결국 광고가 결국 뭐야? 메시지를 주는 게 광고잖아. 그럼 그 광고를 보는 viewer는 is not asked to recognize 어쩌고 저쩌고 다음에 but이 또 나왔죠. Not A but B 또 나왔어. 됐죠? Not A but B가 벌써 두 개 나왔죠. 그 사람은, 그죠? 요구되는 건 아니다. 뭘 요구하라고? 인식하라고. 됐죠? What they see. 야, 그들이 보는 게 무엇인지를 인식하라고 요구를 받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라고 요구받는 겁니다. 됐죠? 자, not A but B입니다. 요게 아니라 B야란 소리죠. 됐죠? 그러면 무엇을 이해하라는 소리야? 자, why they see it. 그들이 그것을 왜 보고 있는지, 그리고 what it means to them. 그들한테 그것이, 보는 사람한테 그것이 뭘 의미하는지를 이해하라고 요구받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 그들이 눈에 딱 보이는 게 무엇인지를 인식하라고 요구받는 게 아니야. 니네 광고 딱 나오면, 그죠? 광고의 어떤 그림이나, 그죠? 이런 뭐 영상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게 symbolic message겠죠? 야, 그것을 인식하라고 요구하려고 광고하는 게 아니죠. 그제? 이해를 하라는 소리죠. 그것이 뭘 의미하는지를. 그래서 봐봐. By combining, 결합을 해버리는 거야. 이미지와 텍스트와 함께 이미지를 결합을 시켜. 야, 이미지를 결합하는데 텍스트를 가지고 결합을 시키는 거죠. 그럼 결합을 시키면, 그러니까 광고를 치면서 이미지가 있는데 그 옆에 텍스트를 적어 놓는 거죠. 그러면 광고는 produces, 생산을 해주죠. 뭘? 상징적인 의미를. 그런데 어떤 의미입니까? 그 의미는 관계대명사입니다. 설명해주고 있죠. Is accurate, 정확하고 specific, 구체적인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생산을 해주게 되죠. 텍스트가 있으니까. 그지? 어떤 이미지에. 야, 곰이 있어. 곰. 어? 어떤 텍스트에 만약에 곰이 있다고 생각해봐. 어떤 이미지가 있어.
쉽게 생각해봐. 그럼 우리가 지금 읽은 글이, 그죠? 이미지만 있다고 생각해봐. 이미지만. 그죠? 그럼 이미지만 있으면 우리가 얘는 곰이니까 당연히 식별은 하잖아. 하지만 의미하는 그 광고를 치는 이유는 뭐야? 해석을 하라는 소리죠. 그죠? 근데 곰만 딱 덩그러니 있으면 그냥 우리는 곰이라고 식별만 해버리지. 그러니까 옆에 텍스트를 적어주는 거지. 그래서 곰표, 맥주. 됐어요? 그럼 우리 맥주 얘기하는구나. 그 얘기잖아. 선생님 지금 술 얘기를 해서 미안하지만 선생님 술 좋아합니다. 그래서 광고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생산을 해주죠. 됐죠? 텍스트가 있다면 요 앞에 자, retext가 중요한 거야. 텍스트를 옆에 달아버리면 광고는 상징적인 의미를 생산해 주는데 아, 정확해지고 구체적이 된다는 소리야. 한편으로는. 그리고 richer on the other. on the other 뒤에 hand가 빠졌죠. 반면에 또 다른 편으로는 더 풍부해진다는 소리죠. 그래서 추가를 해주죠. 이거 뭐예요? 또 분사구문이죠. 콤마 다음에 ing가 나왔으니까 선생님 분사구문 밑에 링크 달아줄게요. 접속사 뒤에 자, 동사를 그냥 접속사하고 동사야. 접속 원래는 and as죠. 그리고 추가시켜준다. 근데 접속사가 없으니까 그냥 ing를 붙여서 동사를 그냥 연결시킨 거죠. 뭘 더해주니? Depth를 더해준대. 깊이를 더해주고 더 깊이가 생긴다는 소리죠. 그리고 eliminating 없애준다는 소리야. 제거를 시켜준대. 자, breadth 보이죠? breadth가 폭이야. 폭. 폭, 폭. 됐죠? 너비, 너비. 그죠? 폭을 제거를 시켜준대. 누구하고 누구의. 봐봐. 이성적, 감정적 해석들이 폭을 제거를 시켜준대. 자, 우리 빈칸에서 잘 들어. 빈칸에서 단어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얘를 왜 썼는지 잘 봐. 어떤 해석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 이성적인 해석도 있고 감정적인 해석도 있는데 그 사이의 폭을 제거를 시켜준다는 소리 아니야. 그죠? 그래서 뒤에 봐. 이 얘기를 왜 했나? 헤드라인이 있어. 그리고 혹은 tagline이 있어. 헤드라인은 맨 앞에 있는 글이고 제목 같은 게 헤드라인이죠. Tagline은 맨 뒤에 맺은말. 그죠? Of an ad, 한 광고의 맨 앞에 자, 제목 맨 앞줄 그리고 맨 끝줄 이런 것은 directs 뭐 한대요? 자, 가리킨대. 그죠? 가리킨다는 소리죠. 앞에 있는 단어 우리 포인트 있죠. 포인트하고 거의 똑같은 단어죠. 끌고 간다는 소리야. 그 reader를 읽는 사람을, 그죠? 뭘 통과해서 의도된 어떤 의미들, 그 이미지의 의도된 의미들을 통과해 통해 그 reader를 끌고 간다는 소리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야, 우리 콤마 다음에 이렇게 so that이 나오면 그냥 그래서야. 요 that 안 써도 되죠. 그냥 so하고 똑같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밑줄 한다는 소리지. 자, 앞에서 지금 앞문장을 봐봐. So that은 원인 결과잖아. 그죠? 원인 결과죠. 그래서 앞문장에 뭐 헤드라인이나 tagline은 reader들을 그 의도된 어떤 의미를 통과해 막 끌고 가는 거죠. 그게 텍스트의 역할이잖아. 그래서 결국은 결과적으로 뭐 한다? 봐봐. 5번 봐봐. 그 이미지와 accompanying text 보이지? accompany가 동반하다라는 동사니까요. 함께 동반하는, 따라가는 그 텍스트, 이미지와 그 함께 따라가는 텍스트는 뭘 작동한대. in isolation. 고립 속에서니까. 따로따로 작동한다. 아니죠. 텍스트가 결국 필요하다고 얘기했잖아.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가 있으면 광고를 칠 때 그 옆에 텍스트를 왜 적어 놓는다 그랬어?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럼 4번 봐. Viewer focuses on the artistic quality of the image. 그 보는 사람은 집중한대. 초점을 둔대. artistic quality니까 예술적인 어떤 이미지의 품질. 뭔 개소리야? Emotional impact of the text 보이죠? 텍스트의 감정적인 영향은 완전히 erase, 제거돼 버린대. 다 개소리죠? 어려운 문제일수록 은근히 쉽다고 선지가. 2번은 뭐야? 자, textual cue. Textual, 아, textual 미안. Textual cue. 텍스트 뒤에 UAL을 붙여서 형용사를 만들었습니다. 글의 단서들은 are disregard. 야, regard가 간주하다, 생각하다. 그럼 disregard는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무시하다입니다. 자, audience에 의해 무시돼 버린대. 텍스트를 무시해? 아니죠. 그럼 1번뿐이 없죠. 그럼 잘 봐봐. 2번부터 5번까지 때려 죽여도 안 돼, 이건. 근데 1번에서 무슨 얘기했냐? Reader는 야, <coughs> 이미지와 텍스트를 같이 봐. 이걸 어떤 광고 예를 들었잖아. 뭔가는 피하고 어떤 것들은 피하고 어떤 것들은 받아들인대. 선생님, 1번이 왜 답이 될까요? 자, 아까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 여기서 잠깐 봐봐. 자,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자, 그것과 관련된 얘기가 제일, 그죠? 제일 강한 힌트가 여기서 나온 거야. 봐봐. 이미지를 합쳐 텍스트와. 그러면 광고는 생산해낸다 그랬죠? Symbolic meaning을. 그죠? 옆에 텍스트가 딱 붙어 있으면 어떤 상징적 의미를 광고가 자, 밖으로 도출한대. 근데 그 상징적 의미는 더 정확해. 정확하고 구체적이야. 한편으로는. 그리고 다른 편으로는 더 풍부해. 그래서 추가를 해준다는 소리죠. 깊이를 추가해주고 그리고 eliminating, 없애준다 그랬죠. 폭을 없애준다는 소리야. 어떤 해석들, 이성적, 감정적 해석들이 있는데 해석들이 폭을 제거를 시켜준다 그랬잖아. 걸러낸다는 소리죠.
Eliminating이라는 단어를 썼잖아. 그죠? 그래서 avoid라는 단어 보여? 어떤 것들은 피하는 거야. 그리고 다른 것들은 뭐 한다? 받아들인다는 소리죠. 다른 것들은 받아들인대. 그죠? 지금 adding이라는 단어 나왔죠. 뭔가를 추가한다 그랬잖아. 그죠? 그러니까 다른 것들 추가되는 것들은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맨 끝에 문장 보세요. It remote controls. 그래서 그것은 원격 조정을 한다는 소리죠. reader를 어딜 향해서? A meaning, 하나의 의미를 향해서죠. 그런데 어떤 의미야? Chosen, chosen, 선택됐네? In advance니까 미리죠. 그 어떤 광고를 만든 사람이 미리 선택한 어떤 의미가 있을 거 아니냐. 그 의미를 향해서 reader를 remote control 한다는 소리죠. 야, 이미지만 보면 그 사람은 그 이미지만 보면, 그죠? 정확히 미리 선택한 어떤 광고하는 사람의 의미를 향해서 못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 옆에 텍스트를 달아 놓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보고 우리가 딱 뭐 했을 때, 생각을 했던 그 어떤 이미지의 어떤 인식 내용이 있을 거 아니야. 그 메시지가 있을 거 아니나. 근데 텍스트가 옆에 있어 버리면 걸러서 우리는 정확한 의도된 의미를 향해 우리는 달려간다는 소리죠. 그게 텍스트의 역할이란 소리야. 글의 역할. 할만하십니까? 그래서 자, 일단 답은 나왔어. 좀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였습니다. 근데 선생님 아까 뭐라 했어? 어려운 문제일수록 선지 5개 중에 4개는 말도 안 되는 얘기가 나온다고. 한 70% 정도만 해석되면, 그죠? 이런 문제 맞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선지 다 골라내고 자, 나머지 하나를 찍으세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어휘들 어떤 문장 하나가 결정적인 힌트가 될 수도 있다는 소리죠. 자, 그래서 요 문장 보세요. 요 단어들. 야, 우리 단어들 중에서 자, 요 지금 보니까 fin이라는 어근이 자, 다섯 개가 있는데, 그죠? 자, 요거부터 정리를 잠깐 하자. fin은 끝이 끝이야, 끝. 요 end라는 어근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finite 보이죠? finite. finite 하면 이거 한정된이야, 한정된. 끝이 있다 그래서 한정된. 그래서 그 밑에 infinite 보이죠? infinite. infinite 많이 봤죠? 야, 끝이 없는 거죠. 끝이 없는. 그래서 무한한. 그치? 그 다음에 니네가 맨날 독해할 때 헷갈리는 거 define, refine, confine. 요 세 개는 너무 중요한 단어죠? 그럼 쉽게 정리하자. D가 아래야, 아래. 그죠? 야, fin이 끝이니까 맨 끝까지 내려가는 거야. 그래서 정의하다죠. 정의하다. 정의를 내리다. 자, refine, re는 다시입니다. 그죠? 끝이 있는데, 그죠? 다시 끝까지 가고 또 다시 끝까지 가고 계속 자, 끝을 향해 계속 돌고 도는 거죠. 그래서 refine은 뭐야? 정제하다야. 정제하다. 계속 돌고 돈다. 정제하다. 세련되게 하다.
반복한다는 소리죠. confine이 중요합니다. CO가 강조의 뜻이 있죠. 끝을 다 만들어 버리는 거야. 모든 것에 끝을 두는 거죠. 그래서 이게 아까 뭐라고? 한정하답니다. 모든 것에 끝을 둔다니까 한정하다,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감금하다라는 뜻도 있죠. 자, 결국 요 문제는 자, 결국 얘기한 게 무슨 얘기야? 아, 이미지하고 텍스트의 관계. 이미지라는 어떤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때, 그러니까 이미지 옆에 텍스트를 종종 사용하는 이유가 뭐냐 그 얘기죠. 그죠? 그래서 텍스트가 정확한 방향 쪽으로 끌어가게 된다. 그 보는 viewer를 정확한 방향. 그래서 desire, specific direction 이런 단어가 쭉 나온 거지. 됐죠? 정확한 방향으로. 왜? 이미지만 보면 여러 가지 함축된 그러한 의미가 많기 때문에 그 옆에 텍스트를 달아두는 거죠. 그래서 아까 다시 봐. 자, 그 텍스트를 달아버리면 당연히 독자는 어떤 것들은 피하고, 그죠? 어떤 그 이미지가 의미하는 어떤 메시지 중에 어떤 것들은 피하고 다른 메시지는 받아들인다. 이게 결국은 주제입니다. 결국 주제에서 그대로 똑같이 도출된 거죠. 여러 번 읽어보세요. 난이도가 좀 있는 문제였습니다. 자, 분사구문은 밑에 자, 줄을 하나 달아놓고 아까 fin 있죠. fin 어근도 자, 보카 하나 달아놓을 테니까 밑에 자, 같은 링크창 두 개를 다시 보고 공부를 해 보세요. 여기까지 할게요.